똑똑정보입니다. 용인시는 아토피 없는 가정 만들기 사업을 통해 관내 취약계층 가구 중 아토피 피부염 환자를 찾아가 맞춤형 교육과 검진, 상담 등을 제공합니다. 4월 7일부터 신청 가구를 모집하며 5월부터 프로그램을 시행합니다. 희망하는 분들은 시청 녹색성장과로 신청하세요. 최근 동남아 지역 여행객을 통한 홍역 발생이 늘고 있습니다. 예방접종을 받지 않은 어린이가 홍역 환자와 접촉하면 95% 이상 감염될 수 있으므로 12개월에서 15개월과 만 4세에서 6세까지의 두 번에 걸친 예방접종을 반드시 받아야 합니다. 또 해외여행 후 홍역이 의심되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고 의료기관은 관할 보건소에 신고해야 합니다. 경기도시공사가 시행하는 2014년 기존주택 전세 임대사업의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기존주택 전세 임대란 입주 대상자가 희망하는 주택에 대해 경기도시공사가 전세 계약을 체결한 후 대상자에게 저렴하게 재임대하는 제도입니다. 자세한 신청 자격을 확인하시고 25일까지 경기도시공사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시가 벼와 농업용 시설물, 수박, 딸기 등 시설 작물 등에 대한 재해보험과 풍수해로 인한 재산 피해를 보상하는 풍수해보험 가입을 추진합니다. 농작물 재해보험은 시청 농업정책과, 풍수해보험은 시청 하천과에서 자세한 내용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용인에서 생산되는 농특산물의 우수성을 알리고 신규 판로를 확보하기 위한 직거래 행사가 오는 18일부터 20일까지 갤러리아 백화점 수원점에서 열립니다. 쌀, 잡곡, 딸기, 닭고기 등 친환경 로컬푸드 183개 품목이 백화점 판매가보다 저렴하게 판매됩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